자, 오늘 저기 뭐냐 깐부 깐부인데 이거 룰은 아시죠?
네네.
깐부 룰.
한번 예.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 그래도 다 같이 있는 거잖아요.
깐부는 저기 일 tier, 이 tier, 삼 tier, 사 tier 고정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바꾸냐, 일 tier는 일 tier끼리, 이 tier는 이 tier끼리, 삼 tier는 삼 tier끼리, 사 tier는 사 tier끼리 바꿀 수 있습니다.
음.
만약에 바프로랑 같이 한 깨박이가 깨박이가 존나게 못해가지고 바프로가 말린다. 그럼 너 꺼져, 반대편으로. 그러면은 상원녀가 오겠죠. 또 깐부는 만약에 백팔십 킬 하면은 백팔십 찍으면 끝이에요. 찍으면.
아, 찍으면 끝.
예, 찍으면 끝이에요.
어,
바로.
이해했습니다.
그리고 같은 방이 걸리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깐부기 때문에. 상대가 걸리면 못 나갑니다. 이해하셨죠?
네.
네.
이해했습니다.
네. 이해 안 되신 분 없죠?
네.
네. 그러면은 요거를 여러분들 그 대결이로 하실까요? 대결이로?
네.
네.
대결이로 아예.
네, 대결이. 아카니가 육천이백 개, 태민이가 만 오천 개, 킴성태 사만 팔천 개, 우리 깨박이 형께서 오만 육천 개. 박수!
그래 그래. 박수! 오늘의 엠브이피! 박수 치자. 그래 그래 그래.
그 킬수라든지 약간 이런 거 다 정해서 저희한테 보고를 아 통보 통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통보 드릴게요. 킬수는 저희가 삼백 킬로 정했습니다. 삼백.
삼백 킬 찍으면 끝입니다. 삼백 킬 찍으면, 네.
네, 삼백 찍으면 딱 끝.
야 얘들아.
예.
진짜 집중하고 하자. 알겠지? 그러니까 최대한 같이만 하면 돼. 같이만. 윤종아, 그 애들 컨트롤 해주고 파밍할 때도 좀 주변 봐주고, 알겠지?
아, 확인했습니다.
욕심 버리고 하면 돼 진짜로. 그 저번 어 진짜 오늘 크거든.
아, 확인했습니다.
집중하자. 화이팅 화이팅!
화이팅!
집중하자 태민아. 그 저번에 또 윤종이랑 잘 맞춰줘야 돼. 다 같이.
아, 예,
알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 가자!
이거 일본 대 아니 일본으로 바로 들어가서 바로 할 수 있으면 바로 하고 애들 너무 많다 싶으면 제가 바로 들어가자.
하나 둘 셋. 넷, 네 명 와, 총 넷.
이거- 이거 그냥 바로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.
바로 하자 이거.
이거 빨라.
아.
정문 들어갈게.
석영 오른쪽 따라와 볼래? 우리 오른쪽 와봐.
밖에 그냥 몸 댈게. 먹어다 줄게.
아.
별관 여기 한 명 붙어있다. 술탄 있는 사람 일 번 있다 던져.
나 나 나 나 나 나. 아, 네가 던져줘.
줘봐. 일 번 나오는 거 봐볼래? 아, 나왔다.
밑에 떨궈놨다.
나이스.
일 번 별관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서 할 수 있어.
윤종 현재다, 지금.
응. 왼쪽으로 돌아볼까?
이거 근데 지하 들어간 애 있지 않았어?
지하는 없을 걸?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말해줘야 돼.
못 봤어, 지하.
야, 우리 쪽으로는 못 봤고 저 저쪽 입구는 몰라.
현재 사운드 들어보자. 일단 어 여기 양옆 별관 둘 다 있네.
어, 다 있어. 저 멀리 별관.
얘네가 다 별관 들어갔나 보다. 일단 파밍 해볼래?
아, 이거 둘둘이다. 둘둘. 서로 둘둘이야? 이렇게 둘둘.
이러면 그 태민아 일 번 별관은 왼쪽으로 가면 각 지우고 갈 수 있거든? 여기서 한번 째주고.
그러면 그렇게 해보자.
와볼래 그러면 내 쪽?
어.
이거 그럼 세아 누나가 내 창문 쓰고 나머지는 나 따라와봐. 태민이까지.
나 뚝배기 없고. 따라.
잠깐만, 이거 기다려봐. 하나 잡아볼게.
나머지 나와봐. 내
응. 너 창문이.
야, 여기 창문에 있었거든? 일 번에. 할 거면 빨리 해야 되거든? 기다려봐. 나도 이제 안 채고 그냥 간다.
위로 올라갔어? 내가 폭 갈게.
바깥에 동, 야, 바깥! 필이야, 필이야?
머리.
필이야, 윤종아?
폭 갔어.
어떻게 내 핑, 내 핑.
야, 바깥에 있다, 얘들아. 바깥에 둘.
핑까지 돌았고.
앞에 폐차, 앞에 폐차까지.
나 살려도 돼?
아니, 아니, 일 번, 일 번 폐차.
왼쪽으로 도는 거 내가 보고 있어, 석이야.
어.
지붕 잡아놨고. 세아나 구상 있어?
어.
이러면은 옆에 별관 애들 붙는 거 조심해야 돼, 우리. 지붕 타는 것까지. 우리 지붕
그냥 땡긴 거 아니야?
옆에
탈 수 있지 않나?
우리 지붕도 내가 타볼게.
옆에 별
기다려봐. 나 지붕 타놨거든? 이거 뒤에서 살렸을 것 같은데?
파란핑이 아직 있고.
파란핀 라인에.
어, 살렸어.
음, 살려가.
아, 여기 뒤로 빠진다, 지금.
사플.
일 번 라인으로 뒤로 빠지고 있었다. 아, 야, 여기 밖에? 밖에 일 번 쪽.
아, 뒤에 있다. 써. 아, 확인했어.
이 번 밖에도 있어. 이 번 밖에.
어디 기절?
하나 기절이야, 핑에. 일 번 기절이야. 그 다음에 삼 번 바깥에 있다, 아직.
이러면 석영 왼쪽 와볼래?
어, 가자.
나 지붕 탔어.
여기 있다, 핑에.
나 지붕 탔어.
일 번, 일 번. 누나 일 번에 있거든?
어, 어, 이거 천천히 해봐.
이거 지금 보일 거야. 내가 지금 때렸거든.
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 우리 돌고 있어.
여기 핑에도 있다, 일 번. 하나 더 기절. 핑에 하나 더.
하나 더 거기.
일 번, 일 번, 일 번. 그 다음 라스트.
기다려.
라스트 일 번이야.
아, 천천히 천천히.
음.
일 번이래.
다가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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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 오는 거 조심하고.
이거야.
내가 봐줄 테니까 파밍 해봐.
야, 나 피 실화냐?
나가자. 이거 나가면서 다리 쪽 일 번 쪽 한번 하러 가자.
나가서 다리, 어, 다리 해도 되겠는데 우리가? 이거 태민아, 이거 자리 좋아서 이거 논아서 먹어서 다리 해도 될 것 같은데? 야, 잠깐만.
뭔 말할?
건너 집에 사람 있었던 것 같아. 조심해봐.
한번 천천히 체크하면서 해보자.
해우소에.
건너가보자. 없, 없어 보이는데?
건너갈게. 여기 거점 먹고 천천히 하면 될, 좋을 것 같아, 태민아.
음, 이거 다리 넘어오는 거 좀 보자.
근데 이거 집 뒤에 제 타고 붙는 거 봐야 돼, 창고에서.
내가 집에 있을게.
내가 볼게.
어, 어. 간단.
무조건 한, 한두 팀 건너올 듯?
아, 무조건, 아, 무조건.
건너에 드라고 사운드 난다.
건너편 총소리 들린다.
여기 안에.
핑해, 핑해.
볼래?
보인다. 하나, 둘,
하나, 둘, 아, 하나, 둘, 셋.
나한테 샷 들어오는데, 뭐임?
잡았어.
핑집.
야, 여기 끝에, 끝에도 있다.
핑 쪽 총소리.
일 번, 일 번.
파란 핑 쪽 총소리 난다.
야, 주변에 사람 많다 그러면, 아, 삼 번 집도 있고.
야, 여기, 여기, 여기 핑.
아, 나이스.
걔도 기절? 하러 갈래?
어, 하러 가도 될 듯?
이거 하러 갈만할 것 같은데 둘밖에 안 보였어. 아, 잠깐만.
카고도 있어, 카고도.
야, 핑해? 이거 하러 가자. 잠깐만.
나랑 세아도?
어,
아, 나가야 돼, 나가.
이거 할만해, 이거는. 둘
아.
아, 나 뒷집에 있어서 좀 멀다.
잡아놨고 하나 아직 못 살렸다. 어. 그 다음에 우리 머리 위에도 있었으니까 조심해야 돼.
야, 일 번 집에 하나 붙어있어, 일 번 집에. 가. 일 번 집에서
기절?
집안에 보였어?
이 번 집? 일 번 집?
어떻게?
이 번 집, 이 번 집. 친구랑 같이 가자.
아니, 내 거 킬 떴는데? 하나? 라스트 하나.
조심해봐. 어. 들어가봐, 들어가봐.
따라와봐. 다시 나가서 우리 자리 먹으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올라가자, 다시. 어.
나 차 바퀴.
야, 얘 핵이다, 핵이다, 얘들아. 아씨, 나 차 탈라다 바로 누웠어.
천천히 원래 있던 집으로 와.
음, 원래 있던 쪽 가자.
어.
이거 타.
먹어놓을게, 원래 있던 집으로.
빨리 타봐.
나 윤종이 집으로 붙을게. 차 살려놔야 돼, 윤종아. 우리 차 두 대밖에 없다, 우리 거랑.
아, 아, 차, 차, 차.
차 건너온다, 얘들아. 차 건너온다. 바퀴 깎게. 발 깠어. 핑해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저거, 저거 써, 저거.
하나 기절. 얘들아, 이거 하러 가자. 하나, 하나 남았어.
하러 가는 건, 오, 그니까 디엠알만 쏘는 거 좋아.
하나 남았어.
팀은 하러 가지 말자. 디엠알만 쏴, 그냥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했어.
어, 핵, 핵, 우리 핵도 생각해야 돼.
어, 이 번에 있어가지고 그래, 이 번에.
아, 확인했어.
확인 꺼줄게, 일단. 확인 꺼놨어, 태민아.
음,
나이스.
아, 차 바퀴 나간다.
좋다, 잡아야 되는 거.
마무리. 끝났어, 걔네는.
나이스.
우리 윗집에도 있다. 이거 삼 번에 총소 난간 것 같고.
어, 맞아. 거기 사람 있으니까 우리 딴 데 가지 말고 자리 잡고 천천히 디엠알질만 해.
어, 좋다. 그런 거 저기.
뭔 말인지 했어.
어, 그 주변에 사람 많아. 때문에 이, 이제부터는 나가면 안 돼.
확인했어.
어, 지금 서클 작아가지고.
우리 천천히 나가야 할 듯. 이제 타볼래?
어.
우리 타야 돼.
핑 집에도 더 있는 것 같다, 삼 번.
야, 얘네 둘이야.
밑에 집 기절이야.
쟤네 둘이야, 둘. 하던가. 쟤네 둘이야.
내려봐.
야, 이거 할만해. 이거는
쟤네
오른쪽 한 명만
가까워서.
하자.
봐줘.
하나 더 피일이었거든?
어디?
이 번 사이에 있어서. 이 번 사이. 기절은 내 앞에 바위야.
이 번 사이?
아, 살리러 온다.
아, 야.
왼쪽 물탱크. 정면. 돌 뒤.
바로 왼쪽, 바로 왼쪽.
잡았어, 잡았어.
푸른민님 별풍선 삼백 개
다시 올라가서 이
잘 잡다.
고맙습니다.
번 살리는 거 보자.
감사합니다. 클랜 가입 가능할까요?
어.
얘네 차 더 없다.
아, 이 번 교전 중.
이거 싸운다.
이거 왼쪽 위에 보면서 해볼까? 야, 핵 죽었다.
핵팀이다. 핵, 핵 좋았다, 핵 좋았다.
핵 죽었어, 핵 죽었어.
엄마, 안에 있어.
연막 안에 있나 보다.
걔 하나 바사한 거 같기도 하고 킬로그 좀 봐줄래? 있나?
아, 핵이바사 아니야?
아니, 아니, 봐봐, 봐봐. 얘네 핵을 잡은 애가 바사당한.
확킬 떴고 하나?
아, 확실히다. 야, 왼쪽, 왼쪽, 왼쪽. 바위 뒤. 바위 뒤.
내 머리에도 있다. 아, 머리 태민아.
몇 명이야?
야, 봐, 사번. 기다리고.
내가 손댈게.
손대봐. 내가 봐줄게.
쟤 자가 조심해.
연막 하나만.
내가 봐줄게.
어, 왼쪽 뛰어온다.
연막 내가 까놓고. 사운드 좀.
내 핑에도 있다. 일 번.
그치?
우리 천천히 그냥 잡으면서 가도 돼. 아, 괜찮아? 일 번에 있어, 일 번에.
내 머리 다시 아파트.
여기도 있다, 지금 일 번에도. 근데 서로 다른 팀 같은데? 윤종이 좀 살짝 살짝 봐주면서 해봐.
어, 살짝 땡길게, 윤종이한테.
사 번 팀. 기절시키고 있어.
윤종아, 우리 빠져서 이 번 쪽으로 그냥 들어가자, 지금. 그냥 빠져서 어, 먼저 들어가서 이거 하자.
음, 잠깐만.
그 차 탈 수 있어?
어, 할 수 있어. 나 빠질게.
이거 내 거 타, 내 거 타. 소야 빨리 타.
내 머리에도 있었다. 내 쪽 최소 셋이야.
어.
내 머리 나무? 아, 무시하고 이 번 자리 잡자.
무시하고 먼저 이 번 쪽 들어가자. 어.
아.
좋아.
나이스, 좋다, 이런 거.
콜 좋아, 콜 좋아.
야, 이거 저 한 명 저거 먹어주면 좋은데. 야, 그냥 들어가겠다.
야, 오른쪽에 있고.
이번에.
이거 우리가 먼저 그거 하자.
야, 이 번 핑.
어, 이거, 이거 잡아야 돼.
밀어봐, 밀어봐.
이거 내려봐.
하나 기다려. 거기 하나 기다려. 네,
이거 해야 돼. 해야 돼. 잘했어. 이거 살려볼래? 내가 뒤에 봐줄 테니까.
우리 아까 걔네 오는 거 조심해야 돼.
조용히 해봐. 어, 그거 보고 있어.
윤종이.
조용히 해봐.
응.
왼쪽 아래로 다시 돌린다, 얘들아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라인 일 번 라인.
내 빠져야 돼, 이러면. 내 뒤통수. 걔 갔어?
아, 아, 여기까지 갔어.
다시야?
일 번 라인까지.
야, 이 번 보급지 있어. 왼쪽 위 보급에.
보급에 둘.
아, 보급에 셋이야.
망했고, 연막 피면 천천히 해볼래?
야, 저거 보급 밀만해.
보급? 어디 보급 말하는 거야?
여기 먹어. 안 넣어, 안 넣어, 안 넣어, 안 넣어.
하나 뛴다.
보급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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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얘네 풀스쿼드야.
하나 뛴다. 야, 잠깐만.
내 막상 기절이야. 이것도 기절이야.
야, 얘들아, 얘들아 하러 가자. 따라와, 다. 우리 팀 다,
어.
떼줄게.
우리 뒤에도 있다, 근데.
다 따라와야 되고, 일 번 각만 조심하고, 그냥 빨리 따라와 볼래?
가고 있어.
얘네 밀어야
이 번 밀면 돼,
가고 있어.
편해.
얘들아.
핑.
차 뒤에, 차 뒤에. 차 뒤에 둘.
차 뒤에 둘 기다리고.
아, 차 둘 기절.
그러면 저번 쪽 연막
어, 꼭, 꼭 하나 더, 세아야. 조심.
끝났어, 끝났어. 끝난 거 아니야?
아야야야야야야.
얘가 자가였나 보다, 마지막에.
다 잡아, 자가자. 그리고 왼쪽 뒤 조심.
얘들아, 뒷각, 뒷각 조심해야 돼.
차 들어온다.
연막 치면서 우리 서클 좋으니까 하면 돼, 그냥.
어.
여기에 애들 많다. 일 번 라인에. 일 번 라인 밀어놓으면 편할 것 같긴 한데, 이거 각 한번 봐볼래? 그리고 뒤에 한 명만 봐줘.
아, 잠깐만, 우리 뒤에 있어. 뒤에, 뒤에 있어서. 뒤에 사
어, 그
천천히, 얘들아, 천천히.
번이 어디 간지 모르겠어. 야, 사 번 존나 많아. 야, 프로.
사 번 좀 봐줄래?
야, 사 번도 있어. 사 번 둘. 오른쪽으로 가봐.
야, 여기 기절이야, 하나. 차 있어?
차 있는데.
야, 사 번에서 온다고.
얘들아, 연막 일자로 치면서 사 번 말고 우리 저기 빨리 밀고 그냥 오는 걸 막아야 될 것 같은데? 지금 일 번 하나 기절이거든?
어, 해줄게, 해줄게. 어, 해줄게.
윤종아, 너무 깊게 하지마. 지금 살렸을 거야. 얘들아, 다 따라와, 빨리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따라갈게.
수류탄 길게 넘겨줄게. 오른쪽으로 한 명 가있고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 기절. 오른쪽 왼쪽 기절이야. 라스트 하나일 거야.
와봐.
이제 밀어야 돼. 과감하게 해봐 이제.
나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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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디. 나 못 가. 피 감아야 돼. 파란빛 나무.
아, 핑 맞았다, 나.
천천히 해. 셋이야.
나컷이야.
오른쪽에 둘이야. 야, 너무 단차, 여기 너무 단차. 이번에 있었어.
연막 치워줄게. 이 번 단차 있었대.
쟤네 밀어야 돼. 영화 피고 밀게.
아, 우리 가야 되네. 확인했어. 같이 하자. 이거 우리 팀도 다 붙어줘야 돼 이제.
너 핑 쪽에 방금 하나 보인 것 같아. 파란핑 방향.
확인했어.
어, 숯불 쪽에.
야, 태민아, 왼쪽으로 같이 할래? 왼쪽이 뚫기 좀.
기다려봐. 왼쪽 보고 있거든? 안 보인다. 점프 점프 뛰는데 뭐 안 보이거든.
나도 같이 가줄게.
야, 해우소 라인에 다 있나 보다. 그 아예 뒤쪽 라인에 있나 보다. 아, 하나 기다 기다.
야, 엎드려 있다, 내가 바위에.
개 컷이고. 그러면 이제 이거
아사고.
라스트 하나.
해우소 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?
오른쪽. 아.
이 정도면
매우 좋은 것 같아.
잠깐만. 이러면 해우소 쪽에다가 화염병.
우리 왔던 길 다 조심해야 돼, 왔던 길.
어, 뿌락지 조심. 이거 확기까지 꼽히는 거.
아, 내가 내 차 계속 이거
있다, 있다, 있다.
야, 헤어져.
똑같다.
아, 킬 안 먹어도 돼. 킬 안 먹어도 돼. 어, 나이스.
Nice, nice, nice.
나이스.
나이스.
요거야.
얼마 안 남았다.
어, 우리
음,
응.
파이팅 해보자잉.
나 좀 집중해볼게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없다, 나이스.
없지.
내가 성장할게.
로족도 없다.
아, 있어, 있어.
로족도 없어.
로족 있어. 로족 있어.
아파트 두 팀.
아, 한 팀 있네. 음, 보인다.
두 마리.
근데 두 마리. 오른쪽 기역자 너머에도 하나 넘어간다.
기억자도 간다. 어.
야, 짬짜 차 타는 애 있다. 총 있으면 바로 타, 봐봐. 짬짜차. 고차. 짬짜 고차.
밖에 존나 뛰어.
한 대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기절.
와!
썩이 뭐야, 근데.
썩이! 뭐야, 씨발!
내가 봤을 때 써기 오빠가 윤종이보다 더 잘 써.
나이스.
와, 뭐야, 썩이!
아, 진짜.
나 오늘 훈련장만 두 시간 했어.
와, 씨발, 개뿔이다.
와.
와, 저거는.
근데 아까 썩이 샷 좋더라. 아니,
그러니까, 깜짝, 난 하나도 못 눕히는데 썩이 형이 다 눕히던데.
깜짝.
아니 저런 양반이 저 디비에스 들고. 나 올라갈게.
응, 따라갈게.
어, 붙어줄게.
사 번 나왔다?
나왔다.
나왔다.
됐어.
이 자리야.
나이스.
바퀴 찍게 봐봐, 빨아보자.
살려놓을게.
형, 왼쪽으로 돌아가봐, 형. 크게. 저기, 형.
어, 끝집까지 가라는 거지.
나, 나, 나 내려갈게.
어.
태민아, 조심해.
음, 내려가봐.
사고 하나랑 일 번 하나랑 기역자 일 번 옥상. 얘들아. 일 번 옥상에 있어.
이거 상황했어. 차고 베란다에도 있다.
야, 똑같어. 똑같어. 한 대만 맞춰봐.
일 번 옥상 기절.
어, 뭐 이거? 야, 차고 옥상 그 뒤로 파쿠르 있거든? 베란다로.
형 뭐야?
어, 내가 갔어.
야, 차 왔다. 여기도 핑 일 번.
찾았다, 기역자로. 아. 기역자에서 일 번으로.
나 피 빨아야 돼.
차 이상한데 근데?
옥상은 그냥 기절 잡았어. 이거 살릴 거.
어, 어, 그걸 살려 가는 것만 잡으면 돼. 아, 확실히 찍,
야,
한번까지 왔어.
찍었다고?
어, 찍었어, 찍었어.
야 얘들아, 지금 일 번에 차 뒤에 누워있으니까 저거 먼저 해볼래? 저거 한 마리야, 한 마리. 내가 묶어놨어.
아, 확인해서
가보라고?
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일 번에 있어.
갈게.
저거 폐차부터 하러 가자.
어, 야, 시작 고정해줘, 이 번.
아직 고, 그대로야, 그대로야.
태민아.
누워있어.
이 번 폐차 맞지? 이 번 폐차.
어, 이번 폐차 아직 그대로야.
아, 일어난 거 말해줘.
아, 아직 그대로야. 아직 누워있어.
어, 안 중이야.
폭 가볼래? 화염병 안 맞았을 것 같은데? 음, 맞았다.
나왔어.
맞았고.
야, 일 번, 일 번.
일 번 볼게.
야, 지금 핑! 자전거 타고 내려온다.
확인했어.
여기로 가는 중 핑으로.
어디야?
일 번, 일 번. 일 번 담벼락 뒤로. 지금 핑.
아, 확인. 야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이쪽으로 아예 넘어간다. 원히트 더. 태민아. 아, 넘어갔어.
오른쪽.
이쪽으로 넘어갔어.
다리 건넜어?
아예 넘어갔다. 야, 내 발소리.
어지럽다.
야, 뒤, 뒤, 뒤. 여기, 여기 발소리 났다? 일 번 라인.
어, 세워줘.
아, 나 오른쪽에서 맞았다. 나 연막 치고 죽었어. 나 차를 태워줄래?
어,
업어서?
차 타고 가봐, 형. 차 타고 가서 업어와봐.
나, 어.
쟤 빠졌고.
연막 있어?
있어, 있어, 있어.
사플 좀. 차에 업고 그대로 그냥 태민이한테 들어가.
야, 차, 야, 쿠페 간다, 걸로. 그 세웠다? 머리 안 돼. 필이야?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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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니 컷이야. 야, 여기 핑.
야, 내 쪽에 둘.
윤주가 내려와도 돼? 위험하. 그, 그, 그쪽으로 푸시가고 있었거든?
니가 올라올래?
응, 내가 올라와줘.
이거 일자 건너편집 가서 살릴게, 그냥.
어, 조용히 해봐.
응.
바로 앞에 하나랑 저 뒷단체 하나다.
발 앞에 확인했어. 포크 날려줄게.
그러니까.
포크나? 내 거. 포 하나 더 날릴게.
야, 니가 여기서 저 멀리 좀 봐줘봐. 내가 왼쪽으로 감을게, 이거. 확인했지?
나 차 타고 바로 가줄게. 세아가 수중에 좀 봐줘야 돼.
앞에 뜨는 거 잡았어?
아직 꼭대기에 있어?
나 태민이한테 붙을게.
조용히 해봐.
야, 왼쪽 아래도 조심해야 된다, 근데.
석영 이거 오른쪽 아래로 크게 깔까? 이거 한번 긁어줘요, 형.
응, 뭔 말할?
이 번 F로.
그럼 내가 같이 가줄게.
태민이 오면 갈게.
나 오른쪽으로 간다.
일단 나무 엎드려 있다. 니네 나, 앞에 나무. 큰 나무.
알았어.
그리고 뒤각 조심해야 돼.
나이스.
우리 이제 가자, 이거.
수중가. 응.
이거 오타 많아, 내 쪽에. 육 배도 나오고.
야, 수정 뛰어온다. 이거 그냥 아예 호흡을 반.
차 타자.
히트?
우리가 오른쪽 같이 잡아볼게. 괜찮아?
봐봐, 윤종아. 일 번 라인에서 웨이로 뛰고 있었어.
안 보여, 기다려봐.
지금 일 번 웨이.
해우소 하나 들어가 있고.
해우소로 들어갔나 보다.
어, 해우소 하나 들어갔어.
어, 안 될 것 같은데?
하지 말까?
이러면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될 듯?
어, 빠져볼래? 차 타고 간지도 몰랐어. 차 타고
야, 핑해, 핑해. 일 번. 얘들 할만할 것 같은데?
아, 같이 붙어볼게. 제 태고.
야, 얘들 좀 베린이다.
바로 나무 뒤.
나무 뒤랑, 지금 나무 뒤, 지금 나무 뒤도 있어.
하나 나와서, 어, 확인했어.
그리고 단차 너머도 있어.
둘 기절이야, 둘 기절이야. 그 둘 다 기절이야.
지금 일 번 단차 너머 있다.
아, 확인했어.
터 조금만, 터 조금만 넣지 마. 다 죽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그리고 아까 그 넘어간 애들 조심해보자. 올라온 거 조심해.
나 이거 다시 할게.
이 번 담벼락지 없으면 들어가자. 어때? 시야 좀 봐볼게.
한번 봐보자. 근데 거기 사운드 나는 거 아니야 지금?
야, 기절 있는 거 같은데?
어, 아래?
야, 기절 있다. 아, 끝났다, 한 팀.
싸우고 있다. 아, 끝났. 야, 버기 사운드, 버기 사운드.
다 죽었다.
뒤, 뒤, 뒤.
어디?
우리 뒤, 우리 뒤. 삼, 사, 삼, 사, 오. 온다 우리 쪽으로. 그쪽 넘어가는데?
나 제트했어.
아, 트위트 까비.
나 빠졌다.
삼 번 팀 몇 명 죽었지? 쟤네가 삼 번 팀이거든, 담벼락지.
하나 죽은 거 아니야?
아, 하나 죽은 건 확실한데.
아, 둘 죽었다.
저 밀레 팀이는?
밀자. 확인했어.
야, 오른쪽 밖에 하나 나와있다. 오른쪽 밖에 나와있어. 야, 둘 다 오른쪽 밖에 있는 거 같은데? 헤어서 쪽에? 하나 기절이야.
내 쪽에. 잡았어.
나이스. 차 살려, 차 살려.
나이스기요. 저도 살릴게.
어?
어, 야, 야.
오, 오.
아,
괜찮, 괜찮.
차 소리?
나 몇 다지?
됐어.
여기 앞에 일 번 들어간 거, 들어간 거 같은데, 방금? 이거?
그랬어.
어, 이제 들어왔어? 그냥 풀 스쿼드?
아니, 본 적은 없었는데.
그죠?
나이스.
네, 풀 스쿼드야, 태민.
야, 야, 엠아이 수류탄 세 개, 연막 세 개 넣어놨어.
각정이 쪽 총소, 차 소리. 확실히 차 돌린다, 팜 쪽으로.
야, 이 번 조용한데? 아, 있어.
팜에 싸운다.
이 번 있다. 이 번 있다. 천천히 하자. 윗단지 아랫단지 다 있는 거야?
어, 유단 잘 다 있고. 차 나온다, 윤종아 앞에. 하나 기절. 둘 더 타 있어.
하나 더 기절이야.
뭐, 우리도 차 쓰면서 해야 될 듯? 누나 이거 고정차 좀 내가 끌게.
응.
일로 오던가 누나. 이거 같이 타도 되니까.
차 어떻게 됐어?
또 갔어. 요, 요 앞에까지 갔어. 파란 핑 앞으로.
야, 이거 뛰는 거 봐봐. 사 번, 사 번, 사 번. 아웃서클 봐봐.
야, 우리 뭐 싸울 때 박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경박사 했다.
이거 여기 코앞까지 와가지고 그냥 포탑 받고 박으면 될다 그랬단지? 아니 여기 이 번 받고 천천히 해도 돼.
아, 우리 수류탄 작업 존나 들어와.
태민아.
그냥 하는 게 나아.
어. 그러면
저기,
열다섯 번 두, 두 팀일 것 같아.
여기 받고 여기 옥상 타는 게 좋겠다.
아, 차라리 그게 나을 듯? 우리 괜히 수류탄 개처맞.
지금 바로?
기다려봐.
아 잠깐만.
하나 필. 그 집안에 일 층에 하나 있거든? 필이야.
일 층에도 있다. 우리 앞에도 아직 있다 이거. 뭐 하나 뺄게. 그걸 기절시키면 돼.
야 이거 이렇게 다 있어 태민아.
차가 이 번. 야, 차가
야, 우리 가야 돼.
단차 위에도 있고.
하러 가자. 이거 일단 그럼 등대 받고, 아니다, 지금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아,
아, 뭐야. 아, 씨발, 나, 나 업어서 저기 등대로 그 들어가줘.
뭐야?
업어서, 업어서 차에 태운 다음에 등대로 들어가줘.
업어봐 업어봐.
일 번.
위에 나무 조심.
나, 나와.
야 왼쪽 있다. 어.
조심해, 조심해, 나와.
바로 손. 야, 수류탄, 아니, 그거 좀 줄 사람. 야, 그, 필템. 필템 빵개야.
야 오른쪽 연막 이쁘게 펴져있다. 와봐. 야 왼쪽 집 가만 조심해.
핑 담벼락에도 있다.
왼쪽 집 가만.
어, 같이 갈게.
윤종이 쪽으로 하러 가자.
기다려봐.
같이 갈게.
연막 다 뺄게. 야 연막 좀 이어줘. 여기 연막 이어줘. 연막 끊긴다.
나 막 없어. 야, 지붕 위에, 지붕 위에, 지붕 위에.
야 지붕 지붕.
여기 오빠, 나 손 좀 대줘.
어.
연막 쳐봐. 이거 뛸 때 내가 지붕 위에 눕혀줘 볼게.
입고 뛸게 그냥.
지붕 위에 폭 갔어. 지붕 위에 기절이야.
하나 더 기절아. 정면 왼쪽 집 봐. 우측으로 와서 우측 집 먹어도 돼. 여기 이번 집 먹자. 이번 집 얘들아.
야, 우측으로 해서 가자. 어, 빨리 가자. 가야돼, 가야돼.
우측으로 우측으로.
앞에 집 사운드.
내 앞쪽 담벼락. 사운드 난다. 우리 집에 있는 거 같아.
야 어떡해.
잡았어. 괜찮아.
아니야, 집 뒤에.
사 대 삼이야. 둘 남았어, 둘. 하나 기절이고.
오른쪽 담을 먹어야 돼. 오른쪽 담 끝에 있다. 기다려봐.
어, 그걸, 어, 어, 씨.
수류탄 누나 왼쪽에 또 하나 까고. 내 거에 수류탄 있지, 더. 석영 살려도 될 듯? 하나하나 서로 다른 팀이다, 윤종아.
어디, 어디야?
오른쪽, 왼쪽. 오케이? 윤종이 자리 좋고, 그냥 둘이는 나오면서 보면서 나가면 돼. 뭔 말해?
음.
음.
최대한 늦게 나가도 돼. 윤종이 자리 좋으니까.
나 전파야. 나 전파.
왼쪽 밖에 한번 계속 봐줘야 돼, 석이 형.
집, 집 앞으로. 마녀 집 앞쪽으로 왔다 이거.
천천히. 어, 다음 뒤는 천천히 가야 돼.
어.
너 손 대면서.
야, 오른쪽 저기 있다. 위치 찾았어, 나?
아야, 엎지마, 엎지마.
오지마 그냥.
엎지마, 엎지마, 엎지마.
이 번, 이 번, 쟤 나와야 돼.
누나, 왼쪽, 왼쪽.
피 감아, 전파하면, 전파하면 피 감아.
너 할 거야 그냥.
누나 끝으로 가, 끝으로.
어. 쟤 나와야 돼, 결국 나왔어, 그래야?
템 없어.
나이스. 어, 다행이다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아,
오, 씨. 어, 근데.
나 담 끝이라는 줄 알았어. 누구랑 같은 방인데 말을 해줘.
박프로 팀이랑.
같은 방이래?
저기랑?
저기 어 태민이네 말하는 것 같은데?
바사 아니야 이러면?
사 대 사야.
야, 이거 차 타고 가봐, 차 타고 가봐, 석이 형. 차 타고 가봐.
연막. 오른쪽 연막 조심해야 돼. 오른쪽 연막. 오른쪽에다 연막 펴. 오른쪽에다.
연막 없어.
야, 또 같은 방이라는데?